자, 혜정아, 지난번에 선생님이 이제 설명해 주기로 한 거, 수능 특강 110페이지에 2022년도 수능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2022 수능. 자, 이 문제는 지난 시간에 우리가 설명했던 내용이 뭐였냐면, 한 칸씩 또는 두 칸씩 어떤 함수가 이동될 텐데, 주기함수라는 게 이제 같은 함수가 뭐가 되는 거야? 반복되는 거 선생님이 이렇게 그림상으로 이해를 한단 말이야. 그래서 그 함수가, 주기함수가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 되기 위해서는 이렇게 되면 안 되지. 그럼 어떻게 돼? 구간의 첫 값과 끝값이 같아야 된다. 그 다음 이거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하려면 어떻게 돼야 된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게 요런 함수 아니야? Fx는 뭐 fx 더하기 1 더하기 뭐 상수항 3이 생겨서 진행될 때마다 몇 칸씩 올라가는 함수다? 세 칸씩 올라가는 함수다. 두 칸씩 올라가는 함수다. 그래서 이 함수를 적분하는데 뭐 요런 식으로 이제 문제가 구성이 되었던 건데, 요거의 이제 다음 버전이라고 선생님이 이제 생각을 하는데, 이번에는 한 칸씩 옮겨질 때마다 어떤 일이 생기면 함수의 차수가 하나씩 높아지는 함수의 형태야. 그게 지금 이 문제의 형태인데, 일단 fx가 무슨 가능한 함수다? 미분 가능한 함수라고 문제에서 얘기를 하고 있으니 이 함수는 다항함수가 아니니까 내가 식을 세팅하지는 않을 거다. 그러니까 미분 가능한 함수가 나오면 무조건 식으로 문제를 접근하는 게 아니라 그래프로서 문제를 접근을 해야 된다. 그러면 이 함수에 대한 설명 중에서 일단 첫 번째 정의역 체크야. 정의역이 닫힌 구간 0에서 1까지에서는 그 함수 fx는 무조건 뭐다? Y는 x라는 함수만을 가진다 라는 거지. 그러니까 이쪽에다가 그래프로 한 번만 나타내 보면 여기에 x축이 있는 상태에서 0에서 1까지는 0,0을 지나고 1,1을 지나는 요런 직선이 될 거니까 우리가 여기서 얻어낼 수 있는 정보는 f0은 0이고 f1은 1일 거고 1에서 지금 뭐가 다 가능해야 되냐면 얘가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해야 되니까 1에서의 좌 미분계수가 1이지. 그러면 우 미분계수도 1이 될 텐데 어쨌든 f'1은 얼마다? 좌우 미분계수가 똑같아야 될 거고 좌 미분계수가 1로 결정이 됐기 때문에 우 미분계수도 얼마일 것이다? 1일 것이다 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상태인 겁니다. 그러면 이제 한 칸밖에 지금 문제에서 설명하고 있지 않으니까 그 다음 두 번째 칸은 어떻게 될 거냐, 이게 우리의 관심사인 거야. 이 문제가 나아가서 세 번째 칸은 어떻게 될 것이냐, 이 문제가 나올 수도 있다는 거지. 자, 그럼 다음 칸에 대한 설명으로 문제에서 나온 조건이 뭐냐면 어떤, 자, 나에 대한 조건이야. 어떤 상수 a와 b에 대해서 0에서 무한대까지 가는 열린 구간, 즉 x가 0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범위 내에서 주어진 fx 더하기 1이란 식은 이렇게 쓰겠습니다. X fx 더하기 ax 더하기 b라는 거지. 그럼 잘 봐. 여기 식 자체 해석이 중요한데 만약에 요 구조가 보이기 때문에 이 구조 자체는 아하 뭐다? 한 칸씩 보는 주기함수다라는 걸 알 수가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뒤에 붙는 녀석은 상수가 아니라 식이 붙어지니까 그때마다 이 녀석이 더 붙을 거고, 얘가 뭐를 결정하는 거야? 차수를 한 단계 올려준다라고 볼 수 있는 거야. 그리고 이 등호는 무슨 식의 등호다? 항등식의 등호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1에서 2까지 다음 칸 갈 때 전 함수에다가 x를 곱한 다음에 얘를 뭐 해주세요? 더해주세요. 근데 어떻게 더해야 되느냐? 재밌는 건 0 이후부터 쭉이야. 쭉에서 이 관계가 성립된다는 거니까 얘를 무조건 한 칸씩 갈 때마다 여기는 이제 문제는 이런 거야. 1차, 여기는 2차, 여기는 몇 차식이야? 3차식처럼, 그러니까 뭐죠? 도레미파 솔라시도처럼 한 칸씩 정의역이 옮겨질 때마다 뭐가 생긴다? 차수의 변화가 하나씩 올라간다는 뜻이야. 이 식 자체가 의미하는 바는. 근데 1에서 2까지 이 한 칸 갈 때 여기서 뭐가 돼야 돼? 미분이 가능하려면, 자, 지난 시간 설명했던 거야, 혜정아. 1차를 하니까 직선이고 2차가 될 거니까 곡선이 되네. 그럼 직선과 곡선이 어떤 구간에 대해서 그 구간에서 미분 가능하다는 건 이 직선은 이 곡선의 x는 1에서의 뭐다? 접선의 방정식이다 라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이 그래프가 아마 이런 식으로 올라갈 건데 여기서 이런 식으로 접선이 그어져야 된다는 뜻이겠지. 또는 반대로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떨어지는 쪽에서 만날 수도 있는 거야. 근데 올라가는 쪽일 거고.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이게 항등식이니까 첫 번째 이 식 자체에 x 대신에 누구를 넣어볼게? 0을 넣어볼게요. 그러면 f1은 0 넣으니까 사라지고 사라지고 b만 남는데 f1의 값이 1이랬으니까 b는 얼마다? 1이라는 걸 금방 찾았네요. 그래서 여기 b를 지우고 1로 바꾸겠습니다. 두 번째, 주어진 식을 뭐 할까요? 미분을 시킬게요. 왜? Fx가 미분 가능하다고 했으니까. 그럼 얘는 곱의 미분법이니까 앞미 그 다음에 뒤미를 해주게 되면 이렇게 남을 거고, 여기다가도 똑같이 x 대신에 누구를 넣을까요? 0을 넣을게요. 그러면 f'1은 0 넣으니까 f0이 될 거고 얘는 사라지고 더하기 a인데 f0은 0이니까 사라지고 f'1이랬으니까 a도 얼마다? 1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러면 혜정아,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결론이 뭐지?
F의 x 더하기 1이라는 함수는 이 조건에 그대로 넣는 거야. X 곱하기 이제 fx가 전 함수니까 x 더하기 x 더하기 1, 즉 fx 더하기 1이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이라는 거야. 그럼 선생님, 다음 함수가 여기 있는 함수가 얘냐고요? 아니, 그건 아니지. Fx가 아니라 x 플러스 1의 함수니까 이쪽에 들어가는 함수는 누구냐면 여기서 x 더하기 1을 누구로 바꿔야 돼? T로 바꾸는 거야. T로. 자, 다시 얘기합니다. 이 함수는 지금 어디가? 정의역이 1에서 어디까지? 2까지 한 칸 갔을 때에 대한 함수만을 나타낸 거야. 그럼 얘는 ft는 x 대신에 t-1을 집어넣으니 t-1의 제곱 더하기 t-1 더하기 전개하니까 t제곱에 마이너스 2t 더하기 t니까 음수 t에 그 다음 상수 1 음수 1 사라지니까 더하기 1, 즉 이 2차의 함수의 식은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1이지. 그래서 2차 함수가 아래로 볼록인데 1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1인 거니까 이렇게 올라가는 거지, 여기까지. 그 다음 여기는 다시 또 다른 3차 함수가 생기겠지. 미분 가능한 형태로 계속 이렇게 올라가는 함수라는 거야. 그래서 문제는 이게 1에서 2까지 정의되어진 함수니까 60 곱하기 integral 1부터 2까지 ft 자리에 얘를 넣어서 계산을 해도 되는데 선생님은 이 방식을 쓰지를 않을 거고, 혜정아, 어떤 방식을 쓸 거냐면 지금 문제가 60 곱하기 integral 1부터 2까지 무슨 x? Fx dx인데 정적분의 평행이동의 성질을 한번 써볼까? 자, 얘는 다시 어떻게 바뀌죠? 적분 구간을 0에서 어디까지? 1까지. 즉 1씩 빼면 식에는 그 충격이 반대로 전해지니까 요렇게 바뀌겠지. 0에서 1까지 fx 더하기 1 dx로 바뀔 거 아니야. 그러면 요거는 다시 가져오면 문제가 보이지? 가져오면 integral 0부터 1까지 fx 더하기 1이 누구야? 그냥 얘 그대로 쓰면 돼. 얘. 요거는 답지에 나와 있는 방식이라서 선생님 안 쓰는 거야. 그럼 요거 적분하면 3분의 1의 x세제곱 2분의 1의 x제곱 x의 0에서 1까지니까 이 결과의 값은 3분의 1, 2분의 1 더하기 1이 되니까 얼마죠? 6분의 11이 될 거고 거기 앞에다 60을 곱해주니까 약분 처리하면 얼마다? 110이다. 자, 그래서 선생님 결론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
지금 요 식이 가지는 형태가 아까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했던 컨테이너 박스 같은 건데 한 칸씩 올라가는 게 아니라 그 다음 붙은 칸은 여기서 되는데 높이는 좀 더 올라가겠지. 왜? 2차가 되니까. 그럼 그 다음은 더 높이 올라가서 미분 가능하면서 또 이렇게 계속 증가하는 형태의 그래프를 가지게 될 거라는 거야. 그래서 좀 새로운 형태의 그래프입니다. 뭐 굳이 얘기하자면 등비수열은 아니지만은 차수가 올라가면서 1차, 2차, 3차가 계속 미분이 가능한 형태로 이렇게 쭉 올라가는 그래프의 형태를 나타내고 요거는 충분히 지금 수2에서 다시 나오기는 내가 볼 때 쉽지는 않을 것 같고 미적에서는 충분히 사용될 수 있을 법한 주제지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 내용 잘 복습 한번 해주면 도움이 될 것 같아. 혜정아, 수요일날 그 메데프 시험 잘 보시고 우리 토요일날 아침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